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 일주일 동안 공식 커뮤니티와 제 유튜브에서 진행한 드빌컬 유저 설문조사의 결과를 한번 함께 읽어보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보실까요? 네, 약 100분 정도가 설문에 참여해 주셨는데요. 이게 이 설문 사이트 자체에 요약해주는 기능이 있어서 한번 요걸로 간단히 살펴보고 한번 자세히 파일을 다운받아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별은 나름 비등비등하게 나왔어요. 이게 제가 오프라인 행사 가서도 신기했던 게 드빌컬은 되게 다른 게임에 비해서 남자 여자 비율도 비슷하고 연령대도 되게 다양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이제 커뮤니티에서 설문을 받았다 보니까 학생분들이 제일 많긴 하신데 또 이제 직장인, 대학생 이런 성인분들도 한 4분의 1 정도 계시고요. 이렇게 많이 응답해 주셨는데 요거는 한번 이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또 이제 유저 등급을 안 여쭤볼 수가 없죠. 그런데 생각보다 그랜드마스터 이상이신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거의 응답자의 절반이 그랜드마스터 이상이고 레전드도 28분이나 계십니다. 저는 아직 이제 그랜드마스터 등급이거든요. <laughs> 중간에 접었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웹사이트에서 광고를 보고 시작했거든요. 평소에 제가 이제 도트 그래픽을 좋아하다 보니까 광고를 보고 이거 되게 귀엽네, 한번 해볼까? 이렇게 해서 시작을 하게 됐었고, 그런데 이제 가장 많은 선택을 받은 보기는 앱스토어에서 할만한 게임을 찾다가, 이게 의외로 되게 많이 나왔고요. 아무래도 이제 드래곤빌리지 IP가 10년이 넘었다 보니까 다른 드래곤빌리지 게임을 하다가 신작이 나와서 해보신 분들도 상당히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기타 답변도 받았었는데 의외로 카드 코드 때문에 시작하신 분들도 있더라고요. 이분도 이제 가족이 산 카드를 보고 시작을 하신 거고, 그리고 플레이 기간. 사실 저는 이렇게 출시 초부터 계속 플레이하신 분들이 이렇게 많을 거라고 생각 못 했거든요. 아무래도 좀 이제 <laughs> 접으신 분들도 계실 거고, 그런데 이제 1년 이상 플레이하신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시다. 그리고 하루에 2번 이상 접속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고, 이제 아무래도 성격장을 하려면 한 번으로는 부족하니까 그렇겠죠. 아무래도 이제 커뮤니티랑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계속 활발하게 활동을 하시는 분들이다 보니까 이런 결과가 나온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이제 저도 <laughs> 한번 접었었다 보니까 다른 분들은 어떤 이유 때문에 접었을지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관련한 질문을 좀 드렸어요. 왜 플레이를 중단하셨었는지 가장 큰 이유 2개만 골라달라고 했었는데, 가장 많은 응답이 더 이상 플레이할 콘텐츠가 없어서, 그럼 어떤 콘텐츠를 원하느냐 라는 질문에는 의외로 그렇게 다양하게 갈리지가 않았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응답자분들이 딱 두 가지 콘텐츠를 말해주셨는데요. 첫 번째가 이제 길드 콘텐츠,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키운 성체 드래곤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상호작용 요소나 스킨 요런 거 원하셨고요. 그 외의 의견에는 레이싱, 직구가, 다이아 수급, 커스텀 드래곤, 드빌투 체스 요런 응답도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또 특이한 게 그랜드마스터 등급 이상이신, 그러니까 좀 오래 하신 유저분들은 거의 다 길드 콘텐츠를 원하셨다. 어떤 경쟁 요소보다는 협동해서 다 함께 같이 할 수 있는 거나 다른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많이 원하셨고요. 저도 여기에 공감을 하는 게 사실 저희가 드빌컬이라는 게임에 기대하는 이미지나 어떤 게임에서 기대하는 요소들은 전략을 세워서 경쟁을 하고 던전을 공략하고 이런 것과는 좀 거리가 있었던 것 같거든요. 이렇게 지금 결과로 나온 것처럼 좀 더 내가 애정을 갖고 키운 드래곤과 계속 이어갈 수 있는 그런 컨텐츠나 또 고인물 입장에서는 다른 사람과 이제 교류를 하고 또 뉴비분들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소통할 수 있는 컨텐츠, 이런 거를 다들 저처럼 원하시지 않았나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럼 이렇게 전체적으로도 살펴봤으니까 개별 응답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100명이 넘는 응답자분들이 어떤 대답을 해주셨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나이는 가장 많으신 분이 82년생이시고 가장 어리신 분은 엥? 저는 사실 2015년 이후 보기를 넣으면서 설마 설마 있을까 했거든요? 근데 계시네요. 2015년이면 몇 살이야? 네, 진짜 이렇게 다양한 연령대 유저분들이 계시고, 이제 직업 같은 경우는 회사원, 기관사, 마케터, <laughs> 트레이너, 고등학생, 깜찍한 고교생, 학생, 중학생, 학생, 학생, 초등학생입니다. 아니, 지금 위에서 고등학생은 깜찍한 고교생 이러고 있는데 밑에 진짜 깜찍한 초등학생은 초등학생입니다. 마침표. 그리고 이제 제가 레전드 등급 이상이신 분들한테는 총 성체수를 구체적으로 여쭤봤거든요. 그것도 한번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딱 2000마리 되신 분도 계시고 2500, 2800, 3000, 4000마리인 분도 계시고 5000마리, 9000? 19,000? 아니 드링크가 있으니까 하려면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이분 누구야? 오, 기관사분. 와, 어떻게 그래도 19,000마리가 되죠? 아니, 총 품종수도 여기 윗분들은 다 500마리대예요. 이 9,000마리 분도 저는 되게 신기하거든요. 이분은 이제 자영업자시고, 이분의 경우는 이제 또 다른 드래곤빌리지 게임을 하다가 드빌컬을 시작하셨나봐요. 자영업자시면 또 현질도 많이 하셨으려나요? 헉! 에? 와, 제일 많이 쓰셨는데? 그리고 이제 최애 드래곤. 자영업자분은 자해델타, 기관사분은 페트. 그럼 학생분들 중에서 제일 많이 키우신 분들은 어떤 분들이실지 또 궁금해지거든요. 잠시만, 2024년 기준 성인이 몇 살이지? 아, 2005년도부터. 아, 그러면 2006년생이신 분들부터 쫙 보면은, 오! 이분들도 꽤 많으신데요? 4800, 4700. 어? 두 분 다 2007년생이신데 동갑이시네요. 2007년생이면 고2인 거죠? 오, 품종수도 두 분 다 많으시고. 이제 윗분은 저처럼 광고를 보고 시작하셨고, 아랫분은 앱스토어에서 둘러보다가 시작하셨네요. 이분들도 출시 초부터 계속 중단하지 않고 플레이하셨고요. 아, 이분들 최애 드래곤도 궁금한데요. 오, 아르카 외형 제트 드래곤하고 비스트로. 오, 뭔가 이분은 되게 생각보다 야성적인 취향이야. 아니, 근데 이거 뭐죠? 콘텐츠 제안에 보다 많은 바람 속성 용의 출시를 원합니다. 그 외 하고 싶은 말에도 <laughs> 바람 속성 덕후시네. 아니, 이게 제가 가장 좋아하는 드래곤은 누구인지 질문도 넣었잖아요. 저는 사실 이 질문을 어떤 드래곤이 제일 인기가 많을지 궁금해서 순위를 매기려고 넣었던 건데 결과를 보니까 진짜 겹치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그나마 많이 겹친 게 엔젤캣? 엔젤캣이 4분 계셨고 그 다음에 이제 청룡, 에스펠, 오파님 이런 식으로 거의 두세 분만 겹쳤죠? 거의 다 이제 각자 좋아하는 드래곤이 다르시더라고요. 뭔가 좀 신기하기도 하고, 아, 뭔가 정말 다들 각자 아끼는 최애가 있구나 이런 인상을 받아서 좀 감동이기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드빌컬 유저 설문놀이 함께 진행해 보았습니다. 좀 아쉬운 게 많은 분들이 응답을 해주셨는데 영상에서는 다 소개를 못 드렸죠. 또 여러 가지 고민을 해서 더 많은 분들하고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설문놀이 또 나중에 꼭 진행해 보려고 하고요. 조만간 사연 이벤트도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